비씨에스피씨에이는 밴쿠버 내륙지방의 폭염경보가 발효 중이기 때문에 치솟는 기온이 반려동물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 잊지 말 것을 권고했습니다. 밴쿠버 지점장 조디 덜롭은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조언은 절대로 동물을 차에 태우지 말라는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녀는 반려동물을 데리고 쇼핑을 가지 말라며 폭염에 개나 고양이를 차에 방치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강아지는 차에 방치된 채 십 분 안에 죽거나 회복할 수 없는 뇌 손상을 입을 수 있으니 동물들을 되도록 집에 둘 것을 권장했습니다. 개주인을 위한 또 다른 조언은 매일 산책하는 시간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덜롭은 포장도로는 낮 동안 너무 뜨거워져서 민감한 발바닥을 빠르게 데울 수 있기 때문에 이른 아침이나 저녁 산책이 가장 좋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어떤 반려동물들은 다른 동물들보다 더 몸을 식히는데 어려움을 겪는다고 설명합니다. 프렌치 불독, 페르시아 고양이, 그리고 다른 얼굴이 납작하게 눌린 종들은 모두 주인들로부터 도움과 관심을 필요로 할 것이라며 쿨링 스카프를 구입하거나 수건을 시원한 물로 적셔서 열을 식혀줄 것을 권장했습니다. 덜롭은 또한 비록 더위가 걱정거리이긴 하지만 공기를 넣어 만드는 어린이 수영장을 만들어 놓거나 스프링클러를 돌리는 것과 같은 그들을 시원하게 해주기 위한 몇 가지 재미있는 방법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냉동 간식은 개, 고양이, 심지어 토끼나 기니피그와 같은 작은 반려동물들도 즐길 수 있는 것이라며 음식을 물과 섞고 으깨어 얼음 쟁반에 얼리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그녀는 지난해 치명적인 열돔이 터진 동안 SPCA 지점들이 조난당한 동물들에 대한 많은 보고를 받았다고 말하며 직원들이 동물들을 편안하게 돌보는 데 전념할 수 있도록 에어컨이 없는 지점을 폐쇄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동물들이 우리처럼 땀을 흘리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며 더운 날씨는 동물들에게 매우 힘들기 때문에 동물들이 시원하게 그들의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